마샬 헤드폰입니다. 이쪽은 다 낡아서 떨어졌습니다. 뜯어내신 건지 일단 껍데기를 다 벗겨야 됩니다. 나사도 안 보이고 그냥 플라스틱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벗겨보겠습니다. 그냥 쑥 빠지는 거네요. 네, 그대로 빠져버렸습니다. 안쪽 플라스틱 판 재활용해야죠. C타입이 아니고 그 이전 5핀, 여기 left right 이쪽 부분은 다 가려버릴 겁니다. 안쪽에 스펀지는 그대로 사용하고, 이 패드는 작업 중에 이물질이 좀 덜 묻게 하기 위해서 랩을 씌워줍니다. 도면 만들어 오겠습니다. 가죽 재단하겠습니다. PR에서 오겠습니다. PR하고 왔습니다. 염색 작업으로 넘어갑니다. 조립할 때 기준점을 그어줍니다. 염색 작업으로 넘어갑니다. 블랙으로 염색합니다. 염색약을 말려준 다음에 다음 작업으로 넘어갑니다. 염색이 다 말랐습니다. 이제 다시 물을 뿌려서 가죽을 살짝 불린 다음에 조립해서 바느질합니다. 본드를 발라줍니다.
본드가 살짝 마르면 조립합니다. 중심을 잘 맞춰줍니다. 장갑 끼고 와야 됩니다. 이제 목타로 구멍 위치를 표시해주고 송곳으로 뚫어가면서 조금씩 바느질 해줍니다. 편한 자세로 전체 바느질하고 오겠습니다. 건조시킨 다음에 사포질합니다.
사포질하고 왔습니다. Leather binder로 발라주고 말린 이후에 matte finish로 마감합니다. 마감 후에 오겠습니다. 네, 마감재까지 모두 말랐습니다. Marshall Mid BT. 요청하신 컬러는 검정에 노란 실입니다. 포인트 컬러가 되죠. 마샬 헤드폰은 디자인은 참 이쁘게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처럼 머리가 큰 사람은 <laughs> 사용하면 되게 웃깁니다. 사용하게 되면 집에서 혼자 몰래 사용해야 되는 모델입니다. 예, 관리 방법은 사용하시면서 가죽 크림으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마른 천으로 먼지 털어내고 가죽 크림이나 가죽 크림이 없다면 바세린 발라주시고 잠시 기다렸다가 10분 정도 있다가 마른 천으로 닦아주시면 위에 묻은 때도 좀 닦여지고 가죽 자체에 오일이 스며들어서 좀 더 보들보들하게 변해갑니다. 처음에는 뻑뻑할 수 있습니다. 마감재까지 바른 상태라서 사용할수록 머리기름 먹고 하다 보면 조금 더 부드러워집니다. 기존에 쓰던 밴드보다야 조금 단단하게 느끼실 겁니다. 열심히 사용하시면 부드럽게 변해가고 멋스럽게 바뀌어갑니다. 이 모델도 검색해 보니까 나온 지 조금 된 모델입니다. 충전 단자를 봐도 알 수가 있죠. 앞으로도 패드만 교체하시면서 계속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가죽은 떨어질 일이 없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